안녕하십니까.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정형외과 전문의 윤필환입니다. 오늘은 칠 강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고관절 질환에 대한 수술적 치료입니다. 앞서 강의에서 고관절 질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 보존적 치료 말고 수술적으로 어떻게 치료하는가, 그 대표적인 치료 방법, 관절경 수술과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어, 슬관절과 견관절, 그러니까 무릎관절과 어깨관절에서 내시경으로 치료를 한다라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관절경 수술하면 그쪽에서는 쉽게 이해를 하시는데요. 고관절도 관절경, 내시경 수술을 한다, 이런 경우는 좀 들어보신 경우가 별로 없을 거예요. 실제로 어, 그렇게 많이 행해지지는 않고 수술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질 않아서 낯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고관절은 앞선 강의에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타이트한 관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 사이에 기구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죠. 그래서 실제로 어, 미국에서 굉장히 오래전에 마이클 버만이라는 의사 선생님이 어, 고관절에 관절경 수술이 가능한지 이 사체 연구를 통해서 어, 시도를 해보셨어요. 관절경을 집어넣으려고 아무리 노력을 했는데 그분의 결론이 흥미롭게도 고관절을 이루는 대퇴골두와 비구 사이에 그 공간이 없잖아요. 바늘을, 바늘조차 넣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고관절을 견인을 하면서 고관절을 잡아당기면서 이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그 사이에 기구를 집어넣게 되면서 고관절에서도 관절경 수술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바늘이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 바늘을 넣을 수 있었고, 바늘뿐만 아니라 기구를 집어넣고 관절을 어, 관찰을 하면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불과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관절경 수술은 피부 절개를 대개 한 오 내지 팔 밀리미터 정도, 구멍 뚫는 정도의 수준으로 절개를 하게 되고요. 어, 이 고관절을 옆에서 바라봤을 때 그림이라고 했을 때 빨간 점에 해당되는 부위를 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경우에 저와 같은 부위에 절개를 해서 관절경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세 개의 상처를 내게 되고 저와 같은 방법으로 기구를 집어넣고 고관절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고관절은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대퇴뼈가 있고 비구로 이루어져 있고 그 비구순, 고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비구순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 관절경 수술을 하는가를 말씀드리기 위함이에요. 비구순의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파열이 생겼을 때 이런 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관절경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비구순이 골반 비구에 잘 들러붙어 있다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파열이 되면 벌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파열이 되는지 지난번 강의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대표적인 원인이 대퇴비구 충돌과 비구 이형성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질환은 비구순 파열이 생기는 발생 기전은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 이런 질환 때문에 파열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퇴비구 충돌에서는 볼 소켓 관절이 어, 정상적인 운동을 해야 되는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충돌을 일으키면서 비구순 파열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고요. 오목해야 되는 관절이 있어야 되는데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게 되니까 충돌이 자꾸 생기는 거죠. 그래서 비구순 파열을 일으킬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어, 대퇴비구 충돌에서 그러면 어, 충돌을 없애려면 충돌이 일어나는 부위를 어, 제거해야 되겠죠. 관절경으로 이와 같은 부위를 잘 다듬는 것이 대퇴골 성형술입니다. 그리고 찢어진 부분을 봉합해야 되겠죠. 이것이 관절경으로 수술을 하는 비구순 봉합술입니다. 충돌로 인해서 생긴 파열을 관절경으로 단단하게 봉합하는 수술을 하는 거죠. 사실 째고도 할 수 있어요. 원래는 관절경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째고 했었죠. 그런데 째면 상처 부위가 크고 그리고 통증도 심하고 출혈도 많아지고 회복도 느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심하면 관절을 탈구시켜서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너무 과하잖아요. 그렇게까지 하면 너무 과한 수술이 되니까 이와 같은 째지 않고 하는 관절경 수술이 개발이 된 거죠. 그러면서 통증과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빠르고 거의 대부분 수술 다음날 퇴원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것처럼 오 내지 팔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크기의 상처만 어, 사용해서 수술을 시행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대퇴비구 충돌이나 비구 이형성증과 같은 어, 질환에 대해서만 수술하는 것이 아니라 관절 안에 지금 사진을 보시면 관절 안에 뭐가 하얗게 뭐가 되게 많죠. 어, 지난번에 석회성 건염처럼 뭔가 보이는데 이거는 석회성 건염은 아니고요. 관절 안에 굉장히 많은 종양을 형성하는 건데요. 이러한 양성 종양도 예전에는 관절을 크게 째고 절개해서 수술을 했어야 되는데 관절경 수술로 아주 효과적으로 어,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수술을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특정 자세나 운동, 무리한 활동을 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생기는 고관절 통증이 있어요. 그런데 전문의의 검사를 받고 정밀 검사를 받아본 결과 분명한 비구순 파열이 발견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약을 복용하고 온찜질이나 파열을 악화시키는 자세와 운동을 피하고 안정을 했어요. 예를 들어 대퇴비구 충돌에서는 더 이상 충돌을 일으키는 쪼그려 앉는 자세나 양반다리를 피하는 거고, 비구이형성증에서는 계단 오르기나 이런 운동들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증상이 호전되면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업상 어쩔 수 없이 파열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활동을 해야 되거나 통증 때문에 운동을 못하게 되어 삶의 질이 너무 나빠졌어요. 그리고 대퇴비구 충돌이나 비구 이형성증과 같이 비구순 파열을 악화시킬 수 있는 고관절의 형태가 분명하게 확인이 됐어요. 그런데 보존적 치료를 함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나빠지면 이런 경우에 수술을 하는 것이고, 이런 경우에 관절경 수술을 고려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이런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어, 비구와 대퇴골두 사이 공간이 하나도 없는 이런 퇴행성 관절염이 생겼을 때 시행할 수 있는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관절이 완전히 망가진 경우에는 관절경 수술을 할 수 없어요. 제가 관절경 수술, 째지 않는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더니 관절염이 많이 진행된 환자분들에서도 혹시 관절경 수술이 가능한지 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안타깝지만 그런 경우에는 관절경 수술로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나빠진 경우에는 손상된 부위를 저 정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대퇴뼈 쪽에 임플란트를 삽입을 하고요. 그리고 손상된 비구 쪽에도 또한 임플란트를 넣어서 이 두 가지를 잘 결합시켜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됩니다. 고관절에서는 저와 같은 인공관절을 고관절 전치환술이라고 하죠. 저와 같이 임플란트를 넣게 되면 저게 어떻게 자리를 잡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제거한 임플란트를 보게 되면 임플란트 위에 뼈가 단단하게 결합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본드나 시멘트를 붙이는 것이 아니고요. 임플란트 사이사이에 우리 몸의 뼈가 자라 들어가서 아주 단단하게 결합이 돼서 안정적인 관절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관절 전치환술이라고 하고요. 고관절의 인공관절 수술이 이와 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은 영국의 존 찬이라는 의사 선생님이 개발을 하셨는데요. 너무나도 성공적이어서 영국 여왕으로부터 경이라는 칭호까지 받았어요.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란셋이라는 저널은 굉장히 유명한 저널이에요. 거기에 인공관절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고관절 전치환술은 이십 세기에 가장 성공적인 수술 방법 중에 하나이다 라고까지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앞선 강의에서 골다공증성 고관절 골절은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관절 수술이 위험하다는 소문이 자꾸 나게 되고 고관절 수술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고관절 전치환술은 굉장히 결과가 성공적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고 나서 고관절 기능을 평가하는 점수 설문조사가 있어요. 수술 전에 육십 점 근처밖에 안 갔던 이런 기능 평가 점수가 수술 받고 육 개월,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에 점점 점점 회복이 되면서 거의 백 점에 가까운 정도로 회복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무서워하시는 거는 모든 수술이 합병증이 있기 때문이죠. 인공관절, 사람이 만든 관절이니까 빠질 수가 있다. 그걸 탈구라고 하죠. 이와 같은 사진 보기만 해도 겁나시잖아요. 저희도 저런 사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표준적인 치료를 하고 있고요. 이런 탈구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상처 부위가 저렇게 벌겋게 부풀어 오르고 고름이 잡히면 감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고정이 잘 안 돼서 저와 같이 단단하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 임플란트가 착상이 되지 못하면 저렇게 흔들려 버리고 뼈를 뚫고 나올 정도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사진이나 내용을 들으시면 너무 무서운 건 당연하죠. 그런데 아까 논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사실 어떤 수술도 합병증이 없는 수술은 없어요. 그런데 저런 내용들이 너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요. 그런 합병증은 실제로 확률적으로는 굉장히 낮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저렇게 마모가 되는 이유도 과거에는 임플란트 재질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금속과 폴리에틸렌이라는 초보적인 재질을 사용했을 때는 움직임이 일어날 때마다 가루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가루가 연골 손상을, 뼈 손상을 일으키게 되고 폴리에틸렌이 닳아버리거든요. 그럼 그 가루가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뼈에 구멍이 숭숭 뚫릴 정도로 손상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임플란트의 수명이 오래가지 않았다고 알려졌던 거죠. 그러나 요새는 우리나라에서는 이 세라믹이라는 재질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사 세대까지 개발이 되면서 마모되는 가루가 거의 잘 안 나오게 되고 마모가 일어나지 않으면서 인공관절의 수명이 굉장히 오래 가죠. 그러나 합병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세라믹, 도자기잖아요. 깨질 수도 있다는 합병증이 있는데 굉장히 단단하게 가공이 됐기 때문에 쉽사리 깨지지 않습니다. 어, 일상생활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고 그 확률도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영 점 영영 몇 퍼센트라고도 알려질 정도로 어, 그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인공관절의 수명을 걱정하시지만 이분은 저희 스승님의 스승님 세대 선생님들이 수술을 하셨던 사진이에요. 초보적인 금속과 폴리에틸렌을 사용했던 그런 임플란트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 이십팔 년째 아무 문제 없이 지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발달된 재질을 사용한 임플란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사실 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무조건 그렇다라고는 절대 말씀 못 드리는데 조심스럽게 한 삼사십 년은 거뜬히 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꼭 수술을 받아야 되는가? 어, 관절염이 진행됐지만 계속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십몇 년이 지나도록 별로 안 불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이 있다고 해도 무조건 수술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본인이 불편하지 않으시면 꼭 수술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언제 수술을 받아야 되나요? 어, 약 복용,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를 받아도 조절되지 않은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죠. 그리고 검사를 해봤더니 고관절이 이미 심하게 망가져서 말기 골관절염이 명백해서 좋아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판정을 받으실 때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미 뼈 손상이 너무 심해서 더 나빠질 경우에는 인공관절 수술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죠.
그러니까 쉽게 지반이 튼튼해야 우리가 집을 잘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 지반이 약하면 집을 지을 수가 없죠. 음, 제가 또 쉽게 비유할 때 치과 임플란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하셔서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려고 했더니 턱뼈가 약해서 뼈 이식도 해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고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관절뼈가 너무 많이 망가지게 되면 뼈 이식도 필요하고 추가적인 고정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게까지 망가질 정도로 수술이 두려워서 참으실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 또한 너무 참으시고 활동을 안 하시다 보면 근력도 약해지고 골밀도도 나빠져서 수술 후에 회복이 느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통증으로 인해서 직장 및 사회생활을 하기 어렵고 만성 통증으로 이러다 보면 심지어 약간 우울해지거든요. 이런 상태가 지속될 경우라면 절대 참지 마시고 수술을 전문의와 상담하에 받으시길 바랍니다. 수술은 꼭 무섭지 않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